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스미싱 피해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건요. 최근에 이제 화재로 인한 정부 전산망 마비 상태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복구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화재가 난 국정자원에서 규정을 맞추지 못했음에도 안전점검에 합격 판정을 받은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원래 배터리와 서버가 최소 1.5m 이상 거리를 두게 돼 있는 게 규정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요, 간격이 60cm밖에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규정보다 2분의 1, 절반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 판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해서 합격 판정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자, 그리고 이런 곳이 한두 곳이 아니라고요.
100곳이 넘는다는 건데요.
100곳이 넘는다고요?
저건 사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거예요.
그렇죠.
일단 정부 부처 특히나 저렇게 서버 관리를 하는데 민원 서비스 등의 기초 장비를 보관하거나 서버를 보관하는 저런 곳에 저런 화재에 관련된 그 기본적인 규정조차 안 지켰다.
네.
이런 안 지킨 것들에 대해서 선출직 공무원들도 파악을 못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충격적이라고 보고요. 만약에 조건부 그 허가 신청을 했다 하더라도 그 조건을 긴박하게 뭐 한 며칠 내로 해달라거나 아니면 지금 세 군데 전 그 서버들이 분산돼 있기 때문에 하나 셧다운 시켜놓고 이걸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뭔가 기본적인 보호 관련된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부분이 하나 있고 차제에 관련된 것들을 행안부나 아니면 국무총리실에 파악을 해가지고 저 부분은 신속히 처리한 이후에 국민께 보고를 해야 될 부분이죠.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께 보고하는 걸 끝나는 게 아니고 국민께도 이렇게 우리 다 110곳 나오는데 110곳 정도의 문제 있는 것들을 시정했습니다라고 보고하는 절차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